자, 이번 시간에는 상가 꼬마 빌딩 투자 비법 강의, 실전 강의 내용 중에서 일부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이번 파트는 가격 분석에 관한 파트를 한 두 문제 풀어보겠습니다. 자, 자, 여러분들이 이제 상가 꼬마 빌딩 투자할 때 왜 강의를 들으시는 거죠? 이 문제 풀라 그런 거예요, 실은. 그쵸? 이 문제, 이런 문제를, 이게 이제 실전 문제죠. 그쵸? 이게 어떤 거냐면 경기도 성남시 분당구 서현동의 보람코아라는 건데, 이건 경매권인데 이게 이 가격으로 일반 매물로 나올 수도 있죠. 십삼억 천오백에 나왔는데 이거 여러분들이 사실 거냐 안 사실 거냐 판단해야 돼요. 바로 이게 나왔다고, 지금 매물로 나왔다고 생각해 보세요. 이거를 분석할 줄 알면 이게 실전 투자죠. 그쵸? 이 실전 투자, 이거를 분석해 내느냐 안 내느냐, 여러분들은 이 강의가 끝나면, 실전 강의가 정규 강의가 끝나면 이거 분석해 내실 거예요. 자, 그러면 요거를 한번 지도로 한번 볼까요? 지도로 일단 먼저 지도로 한번 보겠습니다. 서현역이고요. 서현역이 우리나라 경기도에서 굉장히 좋은 상권 중에 하나예요. 굉장히 좋은 상권. 코로나 여파도 크게 타격을 안 받았어요. 근데 이 서현역이 굉장히 좋은 상권인데 이 중에서도 이 동편 상권, 여기가 이 서쪽보다 더 좋거든요. 근데 이 상가는 여기 있는 거예요. 여기, 여기 나온 자리가 요게 사, 경매로 나온 거거든요. 이거 매물이라고 보면 돼요. 매, 매물로 나온 거예요. 근데 제 책, 제가 이제 정규 강의에서 제 책에도 있고 그걸 설, 강의를 할 건데 오늘은 못 하고요. 서현역 동쪽 상권이 서쪽 상권보다 상권이 좋은 이유 해가지고 어 제가 나중에 설명할 건데, 어쨌든 여기가 제일 좋은 자리고요. 그 다음 자리예요. 굉장히 좋은 자리죠. 서현역 바로 앞에 여기가 보행자 거리거든요. 보행자 거리 위주로 또 상권이 형성되니까 얘 좋은, 제일 좋은 데가 여기가 얼마쯤 되냐 하면요, 일 층 열 평 기준으로 팔, 구백만 원 정도 돼요. 그래서 제가, 제가 정규 강의에서 계속 이야기한 게 뭐냐면 일 층 열 평 기준으로 환산해봐라, 임대료를. 그거를 머릿속에 계속 기억하셔야 돼요. 여기가 팔, 구백 정도 되고요. 제일 좋은 자리. 물론 가게마다 좀 차이가 있어요. 어떤 데는 더 비싸게 받고 어떤 데는 약하게 받고 이런 데는 있지만 대체로 제일 좋은 자리가 그렇고, 지금 나온 요 자리는 한 열 평에 한 오백만 원 정도 가는 자리예요. 굉장히 좋은 자리죠. 이 정도 오백만 원짜리 별로 없습니다. 굉장히 좋은 자리예요. 실은. 자, 그래가지고 이거를 road view로 한번 살짝 볼까요? road view로. Road view로 보면 어디냐 하면요, 요 자리죠. 요 자리, 요 자리. 아, 여기가 아니다. 요 자리에요, 요 자리. 요 자리. 일 층 코너목. 굉장히 좋은 자리죠. 여기가 금요일 같은데 바글바글해요. 바글바글. 자, 그래서 요거를 근데 풀려면, 이거를 풀려면, 문제를 풀려면, 이 문제를 풀려면 어떤 거를 어, 배워야 하는데, 일단 요거를 잘 풀기 위해서 우리가 이건 완전 실전이잖아요. 자, 이 문제를 풀려면 입지 분석, 여기 공부하는 방법이 여러 개가 있거든요. 입지 분석, 가격 분석, 매출 분석, 업종 분석, 법규 분석. 이 중에서 뭘 배워야 되죠? 이걸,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핵심 두 가지, 입지 분석, 좋은 입지냐 아니, 좋은 입지가 아니냐. 그 다음에 이 좋은 입지인 건 같은데 이게 가격이, 매매가가 비싸냐 싸냐, 얼마에 사면 적당하냐, 이걸 아셔야 되죠. 그걸 이제 조금 이따 풀어볼 거고요. 자, 그걸 풀기 위해서는 전 단계로 요걸 배우셔야 돼요. 자, 아래 상가가 매매가 십이억 원의 매물로 나와 있다면 적정 임대료는 얼마일까요? 자, 여러분, 여기 지금 일 층에 좋은 괜찮은 자리 같죠? 자, 적정 임대가 얼마일까요? 자, 이게 열 평이라고 치면, 뭐 열 평이 아니어도 십이억 원에 나왔어요. 적정 임대료 얼마일까요? 이백만 원? 한번 손 들어 보세요. 삼백만 원? 사백만 원? 오백만 원? 자, 손 못 드신 분. 자, 그러면 이거는 답이 만약에 이백만 원, 삼백만 원 이렇게 하셨다면 오십 점을 넘어가기 힘들어요. 왜 그러냐면요. 자, <clears throat> 자, 수익형 부동산의 매매가는 어떻게 결정되죠? 수익형 부동산, 상가 같은 거는 월세 곱하기, 곱하기 십이 나누기 수익률 플러스 보증금이에요. 그쵸? 수익형 부동산 매매가는 어떻게 결정돼요? 월세 곱하기 십이, 연임대료 나누기 수익률 플러스 보증금이에요. 그런데 그러면 변수가 몇 개예요? 여기서 변수가 세 개죠. 매매가는 월세에 따라 변하기도 하고 수익률에 변화, 변하기도 하고 보증금에 따라 변하기도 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변수가 너무 많죠. 그런데 변수를 하나 줄일 수 있어요. 왜요? 보증금은요, 월세의 일정 부분인 경우가 되게 많아요. 대부분 건물주는요, 보증금을, 물론 아닌 건물주도 있어요. 근데 대부분은 십 퍼센트나 이십 퍼센트 정도 사이에서 받아요. 대부분 한 십몇 프로, 십오 퍼센트, 이십 퍼센트 받는 경우가 되게 많아요. 어떤 분은 뭐 보통 이렇게 되거든요. 오천에 이백오십 이 정도예요. 대부분. 오천에 이백, 오천에 이백오십, 사천에 이백, 사천에 이백오십 뭐 이 정도예요.
그 얘기는 환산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런데 뭐 아닌 건물주도 있죠. 일억에 백을 받을 수도 있는 거예요. 근데 그런 사람은 거의 없어요. 자, 그 얘기는 보증금이란 변수를 빼버려도 된다. 왜? 월세 일정 부분이기 때문에. 이게 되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자, 그리고 이건 외는 보증금을 백으로 나누면요, 월세가 돼요. 이게 환산보증금 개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건 나중에 치환해 주면 돼요. 요거, 요거를 요 개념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나중에 월세가 나오면 요걸 보증금만큼은 이렇게 치환해 주면, 요건 정규 강의에서 제가 자세히 할게요. 그런데 저는 이거를 십이 나누기 수익률을 뭐라고 하냐면요, 이걸 수익률 값이라 그래요. 이게 수익률 값을 알면요, 무지무지하게 편한 게 있어요. 오늘 이 강의에선 제가 안 하는데 나중에 보면 야, 이게 굉장한 비밀을 갖고 있구나 이렇게 아실 거예요. 자, 그래서 제가 뭐라 그래요? 수익률 값. 수익률 값이 뭐예요? 이게 십이 나누기 수익률. 이게 수익률이라고요. 자, 그러면 자, 이거는 뭐냐? 일단 매매가는, 매매가는 월세 곱하기, 자, 다시 한번 요거 쓸게요. 매매가는 얼마에, 뭐예요? 월세 곱하기 수익률 값이죠. 그쵸? 수익률 값이다. 이렇게 되면 되는 거죠. 그러면 다시 월세는 뭐예요? 월세는 요거는 넘기면 되는 거죠. 매매가 나누기 수익률 값이다. 그쵸? 그쵸? 이렇게 되죠. 월, 매매가를 수익률 값으로 나누면 적정 월세가 되는 거예요. 그쵸? 자, 그러면 이제 수익률 값을 뭔가 매매가가 나왔으면요, 수익률 값을 먼저 구해야만 돼요. 그거로 매매가를 나눠주면 적정 월세가 되는 거예요. 자, 이 문제에서 우리가 매매가가 십이억 원에 나왔다면 적정 임대료를 알고 싶은 거잖아요. 자, 그러려면 제일 먼저부터 뭐예요? 수익률 값을 알아야 돼요. 수익률 값. 수익률 값. 우리가 이 퍼센트라면 수익률이 이 퍼센트 어디쯤이면 팔리는 데죠? 수익률 이 퍼센트? 수익률 강남 같은 데죠. 강남역 앞 일 층 같은 경우. 정확한 건 아니지만 대략 수익률 이 퍼센트일 때의 수익률 값은 일 대의 수익률 때의 수익률 값은 어떻게 되죠? 수익률 값. 수익률 값은 이거는 자, 수익률 값은 뭐라 그랬죠? 십이 나누기 수익률이라고 했죠. 수익률 이 퍼센트면 얼마예요? 영 점 영이. 자, 그쵸? 이때는 십이 이거는 나누기 이 나누기 영 점 영이라고 같죠. 그쵸? 십이 나누기 이는 얼마예요? 육. 그쵸? 육 나누기 영 점 영이라고 같죠. 이거는 뭐예요? 육 곱하기 백하고 같은 거예요. 이거는 얼마죠? 육백이죠. 그쵸? 자, 이 퍼센트일 때의 수익률 값은 뭐라고요? 육백.
그쵸? 요거 일단 수익률 값만 먼저 구하고 나서 나중에 적정 임대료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일단 여러분 수익률 값이 먼저 한번 해볼게요. 삼 퍼센트일 때의 사 퍼센트, 일단 사 퍼센트 할게요. 사 퍼센트일 때의 수익률 값은 어떻게 되죠? 어떻게 돼요? 십이 나누기 수익률, 사 퍼센트는 영 점 영사. 그쵸? 이게 수익률 값이에요. 그러면 십이 나누기 영 점 영사는 십이 나누기 사 나누기 영 점 영일. 십이 나누기 사는 얼마예요? 삼이죠. 삼 나누기 영 점 영일. 이거는 뭐하고 같아요? 삼 곱하기 백하고 같다. 이건 뭐예요? 삼백. 사 퍼센트일 때의 수익률 값은 삼백이죠. 그쵸? 수익률이 사 퍼센트 한번 물어보시는 거예요. 그 부동산 중개사님들이나 이런 데 가가지고, 자, 이 정도 자리는 몇 프로이면 수익률 몇 프로이면 매매가 될까요? 아, 이분은 사 퍼센트여야 돼요. 그러면 어? 그래요? 그러면 수익률 값이 삼백이구나 이렇게 되죠. 자, 그러면 육 퍼센트 한번 더 해볼까요? 수익률이 육 퍼센트일 때, 수익률이 육 퍼센트일 때는 얼마예요? 예전에는요, 예전도 아니고 한 오, 육 년 전만 해도요, 상가 꼬마, 상가 같은 경우 괜찮은 자리도 오, 육 퍼센트 돼야 매매됐어요. 지금은 한 삼 퍼센트만 돼도 좋은 자리에 매매가 되죠. 그만큼 수익률이 은행, 한국 기준금리가 떨어지면 같이 떨어져요. 그러다가 지금 기준금리 오르죠? 수익률이 오르고 있어요, 지금. 그럼. 자, 육 퍼센트면 어떻게 되죠? 수익률 값이 십이 나누기 영 점 영육. 이거는 뭐죠? 십이 나누기 육 나누기 영 점 영일. 십이 나누기 육은 얼마예요? 이죠. 이 나누기 영 점 영일. 이거는 뭐예요? 이 곱하기 백하고 같다. 그럼 얼마예죠? 이백이다. 그쵸? 자, 우리 수익률 값을 지금 구해봤어요. 그쵸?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게 뭐죠? 매매가를 알죠? 십이억 원을. 그때 이 적정 임대료는 얼마일까 하는 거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게 수익률 값을 구하는데 그때 물어보셔야 돼요. 그 중개사님들한테, 그 주변의 부동산 중개사님한테 물어보셔서, 자, 이 자리는 어느 정도면 매매가 될까요? 어, 수익률 이 퍼센트면 매매돼요. 그러면 자, 수익 이 퍼센트일 때 수익률 값은 얼마라고요? 십이 나누기 영 점 영이. 이거는 뭐하고 같다고요? 육백이죠. 그러면 이 나온 수익률 값을 뭐로 나눠요? 십이억 매매가를 수익률 값으로 나누라고요. 이 나온 육 퍼센트일 때의 수익률 값이 육백이죠? 요거로 나누면 얼마예요? 적정 임대료는 이백만 원. 자, 그래서 수익률이 이 퍼센트일 때의 적정 임대료는 얼마예요? 이백만 원이라고.
이런 데 어디 있을까요? 명동역이나 강남역 십 번 출구 앞에 일 층 자리나 이런 데는 이 퍼센트 부근에서 매매가 될 가능성이 있죠. 물론 이거는 개별 사람마다 다르고 다 달라요. 환경에 따라. 어떤 사람은 뭐 사 퍼센트 줘도 안 사는 사람이 있고, 어떤 사람은 이 퍼센트만 줘도, 일 퍼센트만 줘도 사는 사람도 있고, 근데 이 퍼센트, 삼 퍼센트 정도 주면 고손에서 매매가 될 가능성이 굉장히 높죠. 자, 그러면 수익률이 사 퍼센트일 때는, 사 퍼센트일 때의 수익률 값은 얼마예요? 십이 나누기 수익률 영 점 영사. 그 얼마예요? 삼백이었죠. 이 삼백 나온 수익률 값을 매매가에다가 이 수익률 값으로 나눠주면 적정 임대료가 나온다 그랬죠. 자, 매매가가 얼마라 그랬죠? 십이억 원. 그렇죠? 십이억 원을 수익률 값, 사 퍼센트일 때의 수익률 값은 삼백이죠. 삼백으로 나눠주면 얼마예요? 삼, 사, 십이, 사백만 원. 자, 주변 부동산 사장님한테, 중개사님한테 물어보니까, 아, 여기는 사 퍼센트면 매매가 돼. 그러면 적정 임대료 얼마 나와야 돼요? 사백만 원 나와야 돼요. 근데 삼백만 원밖에 안 나온대요. 어, 이거 삼백만 원 나오는데 임대료 삼백만 원인데 십이억 원이에요. 싼 거예요. 이러면 어떻게 돼요? 아, 나한테 덤태기 씌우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어, 알아봤더니 지금 사, 사백만 원만 나오면 되는 자리인데 오백만 원이 나온대. 아, 이거 좋은 거죠. 제가 싸게 사는 거죠. 그렇죠? 그런 거예요. 자, 그 다음 육 퍼센트일 때는 어떻게 되죠? 육 퍼센트일 때 수익률이 알아보니까 육 퍼센트 정도 매매가 된대. 만약에 여기는 이 층 상가래서 그러면 수익률 값이 얼마냐요? 십이 나누기 영 점 영육. 그거는 십이 나누기 육 나누기 영 점 영일이니까 이 곱하기 백하고 같고 이백이죠. 수익률 값이 이백은 이 수익률 값을 매매가 나온 매매가격으로 나눠줘요. 그쵸? 뭐로 나눠줘요? 십이억 원을 나누기 이백. 수익률 값으로 나눠주면 얼마죠? 육백. 육백만 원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쵸? 수익률이 육 퍼센트일 때. 수익률 팔 퍼센트면 어떨까요? 한번 암산으로 해볼까요? 수익률이 팔 퍼센트면 수익률 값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수익률 값을 알아야 되는 거죠. 이런데 팔 퍼센트 어디에 있을까요? 저 지방의 지하에 이 층이라든지 지하라든지 이런 데가 그런 거죠. 그쵸? 팔 퍼센트면 수익률 값이 십이 나누기 영, 팔, 십이 나누기 영 점 영팔. 그거는 십이 나누기 팔 나누기 영 점 영일. 십이 나누기 팔은 일 점 오죠. 일 점 오 나누기 영 점 영일. 이거는 일 점 오 곱하기 백하고 같죠. 그쵸? 그러면 백오십이다. 이 백오십을 십이억 원을 나눠주면 되는 거죠. 그러면 월세가 나오는 거죠. 일종의 저 시골 지하의 룸사롱 같은 거는 월세가 얼마 나와야 돼요? 무지무지하게 나와야 되는 거죠. 그쵸?
굉장히 많이 나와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수익률에 따라 가지고 적정 월세가 달라지는 거예요. 그렇죠? 강남역, 명동역 앞에 이런 데는 일종의 십이억 원을 갖고 이 이백만 원 정도, 이백, 이삼백만 원 나오는 게 정상인 건데, 그게 일반적인 건데, 사백만 원이 나오, 굉장히 잘한 투자예요. 근데 저 지방에 룸사롱을 사면, 지하 룸사롱을 사면서 원래는 한 팔백만 원 나와야 되는데, 왜 수익률이 계속 떨어져야 되니까, 그 높게 줘야 되니까. 근데 사백밖에 안 나와. 월, 명동보다는 더 높아. 그럼 잘한 투자예요? 아니죠. 그렇죠? 그래서 수익률 값을 잘 알아야 돼요. 수익률에 대한 이해가 있어야 돼요. 그렇죠? 자, 그래서 우리가 같은, 자, 같은 십이억 원의 매매가 십이억 원에 나와도 이게 만약에 강남역 앞이라 그러면 얼마가 나오면 돼요? 만약에 삼 퍼센트가 강남역 앞에가 적정 알아보니까 그 중개사님 그 주변에 알아보니까 삼 퍼센트면 매매가 된대요 하면 얼마가 적정 월세예요? 저, 수익률 값을 먼저 구해라. 삼 퍼센트라면 십이 나누기 영 점 영삼, 십이 나누기 영 점 영삼은 십이 나누기 삼 나누기 영 점 영일, 십이 나누기 삼은 사니, 사니까 사 곱하기 백하고 갖고 사백이죠. 이 사백을 십이억 원에 사백으로 나눠주면 삼백만 원이 적정 월세죠. 그렇죠? 강남역 부근에는 삼백만 원 밑, 그 부근에서가 적정 월세예요. 근데 아까 얘기한 시골 지하의 룸사롱은 팔백 이상이 돼야지 적정 월세일 수도 있는 거죠. 차이가 나는 거죠. 그렇죠? 어떤 정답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렇죠? 요거를 아시고 앞에 문제를 풀으면 되는 거예요. 자, 이제는 우리가 적정 임대료 아시겠죠? 그렇죠? 단답형이 아니죠. 수익률이 몇 퍼센트일 때는 적정 임대료는 얼마다. 그렇죠? 제일 매매가를 아는데 매매가가 얼마에 나왔어요? 십억 원이 나왔어. 이거 적정 임대료는 얼마일까? 알려면 뭐가 돼요? 수익률 값을 구해라. 수익률을 주변에 물어보고 주, 그 알아보고. 이게 아는 건 쉽지가 않아요, 사실상. 해서 왜냐하면 거래가 많지가 않아요. 일단 상가는. 그렇죠? 그렇게 해가지고 보수적으로 잡아야 돼. 그래서 그렇게 해가지고 수익률 값으로 나눠주면 적정 임대료가 된다. 월세가 된다. 그렇죠? 자, 요걸 기반으로 해서 앞 문제를 풀어볼게요. 자, 여기 분명히 좋은 자리였죠. 근데 이게 보람과 일 층 백일 호인데 십삼억 천오백에 나왔어요. 근데 이분이 매각 낙찰을 얼마 받았어요? 십사억 오천에 받았어요. 어? 감정가를 넘어서 받았네. 어, 이분 바본가? 그런데 여기 써있기를 일억 오천오백에 오백오십만 원이라고 써있어요. 어디에 써있냐면요, 여기 있어요. 일억 오천오백에 오백오십만 원.
이게 아까 뭐라 그랬냐면 제가 물론 정규 강의에서 다 하지만 보증금을 백으로 나눠주면 이게 월세가 돼요. 일억 오천오백을 백으로 나눠주면 얼마예요? 백오십오만 원. 그쵸? 플러스 월세 오백만 원. 아, 오백오십만 원. 얼마예요? 그러면 환산 월세가 칠백오만 원. 그쵸? 칠백오만 원이에요. 환산 월세가. 자, 그래서 요걸, 이거 맞는 월세예요. 맞는 월세예요. 자, 이거를 한번 우리가 이분이 낙찰 잘 받았는지, 잘 사신 건지, 쪽박을 찬 건지 한번 분석해 볼게요. 여러분들이 이게 분석이 딱 되면 이거를 보자마자 이게 저한테 배우시는 분은 어? 이거 대박일 수 있는데 바로 달려가셨을 거예요. 근데 이거를 분석을 못하면 설마, 아유 좋은 자리는 같은데, 아유 설마 감정보다 일 회차에 이거 더 높게 받아? 아 바본가? 이렇겠죠. 나중에 한번 가봐야지 하셨겠죠. 그렇죠? 예, 실력이 있는 분하고 없는 분, 그게 뭐예요? 가격 분석을 하냐 안 하냐의 차이죠. 자, 그래서 자 제가 뭐라 그랬냐 하면 아빠 아까 수익형 부동산의 매매가는 어떻게 전, 정해진다 그랬죠? 월세 곱하기 십이 나누기 수익률 플러스 보증금. 그쵸? 근데 보증금은 월세의 일정 부분이라 그랬어요. 약 이십 퍼센트, 십오 퍼센트에서 이십 퍼센트. 그래서 이거는 생각 안 하고 나중에 월세로 먼저 이거 생각하지 말고 다 나오게 한 다음에 이거를 보증금 개념으로 환산해 주면 돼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자, 그래서 그 생각하지 마세요. 그리고 제가 뭐라 그랬냐면 십이 나누기 수익률, 이게 뭐라 그랬어요? 제가 저는 이거를 수익률 값이라 그래요. 이 수익률 값. 그래서 적정 월세는 월세는 뭐예요? 이걸 이쪽으로 넘겨주면 되죠. 매매가, 매매가 나누기 수익률 값이다. 그쵸? 수익률 값이다. 그쵸? 수익률 값을 매매가로 나눠주면 적정 월세가 된다. 아까 했죠? 그쵸? 자, 수익률이 삼 퍼센트일 때는 십이 나누기 영 점 영삼 사백이 되는 거죠. 그거로 나눠주면 적정 월세가 된다. 오, 이거 바로 아실 수 있죠. 근데 이게 실은 더 중요한 게 있어요. 굉장히 여기서 지금 얘기 안 하는데 길어져서 그러는데 정규 강의에서 수익률 값만 하면요, 바로바로 알아. 얼마 차이가 날지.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정규 강의에서. 자, 그래서 여기 이제 이걸 풀어봐야 되잖아요. 지금 이 매매가가, 이 매, 매입가가 얼마였어요? 십사억 오천. 그냥 십오억 잡아요. 계산의 편의를 위해서. 이분이 십오억 원에, 내가 십오억 원에 낙찰을 들어간다고 생각해요. 십오억 들어갔으면 제가 낙찰 받는 거잖아요. 십오억에 수익성이 있는지 한번 분석해 볼게요. 그냥 간단하게. 십오억 원이에요. 매입가가. 자, 이때 적정 월세는 얼마일까? 적정 월세. 자, 월세는 얼마일까?
자, 우리가 먼저 뭐 하라 그랬죠? 수익률 값을 구해라. 그쵸? 수익률 값을 먼저 알아라 그랬잖아요. 수익률 값은 십이 나누기 수익률. 자, 수익률이 삼, 일단 삼 퍼센트 먼저 해볼까요? 삼 퍼센트일 때 수익률 값은 일 대의 수익률 값은 어떻게 될까요? 이거는 뭐라 그랬죠? 십이 나누기 수익률 영 점 영삼이죠. 이건 뭐예요? 십이 나누기 삼 나누기 영 점 영일. 십이 나누기 삼은 뭐라 그랬죠? 사죠. 나누기 영 점 영일. 이거는 사백, 사 곱하기 백하고 같다. 그쵸? 이거는 그래서 이건 사백이다. 수익률 값이 수익률이 삼 퍼센트일 때의 수익률 값은 사백이다. 이 나온 사백을, 사백을 어떻게 해요? 매매가에다가 이 나온 수익률 값을 나눠주면 되죠. 자, 그러면 매매가가 얼마예요? 지금 이때 십오억 원을 사백으로 나눠주면 얼마죠? 사, 사 하시면 삼백칠십오만 원. 그렇죠? 삼백칠십오만 원이 적정한 월세인 거죠. 그렇죠? 자, 근데 우리 지금 아까 본 것처럼 서현역에 굉장히 좋은 자리였어요. 그렇죠? 아마 삼 퍼센트 부근에서 매매가 될 가능성이 있겠죠. 요새. 그렇죠? 삼 퍼센트 부근. 자, 사 퍼센트라면 어떻게 될까요? 사 퍼센트일 때의 수익률 값은 어떻게 되죠? 사 퍼센트면 굉장히 좋은 수익률이죠. 저 정도 입지하면은. 자, 이때의 수익률 값은 어떻게 돼요? 십이 나누기 영 점 영사. 이거는 십이 나누, 십이 나누기 사 나누기 영 점 영일하고 같죠. 십이 나누기 사는 얼마예요? 삼 나누기 영 점 영일. 이거는 삼 곱하기 백하고 같죠. 이건 얼마예요? 삼백이죠. 이때의 수익률 값은 사 퍼센트일 때. 사 퍼센트면 충분히 거래될 가능성이 높죠. 아주 높죠. 그러면 삼백인데 이 나온 수익률 값을 어떻게 하라 그랬죠? 제가 매입가, 매, 원하는 매입가로 이거를 수익률 값으로 나눠주면 얼마예요? 적정 월세는 삼, 오, 십오, 오백만 원, 오백만 원 나오면 적정하다. 그런데 만약에 월세가 삼백오십밖에 안 나온대. 아, 내가 덤탱이 쓰는 거죠. 원래 오백만 원 나와야 되는데. 근데 한 알아봤더니 육백만 원 나온대. 아, 내가 싸게 사는 거죠. 이게 매매가, 왜 지금 나온 가격이 싼 거구나. 쌀 가능성이 높네. 이렇게 하면서 알아보면 되는 거죠. 더 구체적으로. 자, 일단 우리가 오 퍼센트까지 한번 알아볼까요? 오 퍼센트. 오 퍼센트라면 오 퍼센트는 어떻게 돼요? 십이 나누기 수익률 값은 영 점 영오. 이거는 어떻게 되죠? 십이 나누기 오 나누기 영 점 영일. 십이 나누기 오는 얼마예요? 이 점 사. 이 점 사 나누기 영 점 영이는 게 이 점 사 곱하기 백이죠. 그럼 얼마예요? 이백사십. 그쵸? 자, 십오억 원을 십오억 원을 이백사십으로 나눠주면 얼마가 나오겠죠? 아마 이게 얼마 한 육백이십오만 원인가 그럴 거예요. 그 정도 나와요. 자, 그런데 지금, 자, 지금 현재 이거 받고 있는 거 얼마예요? 현재 일억 오천오백에 월세가, 보증금 일억 오천오백에 월세가 오백오십만 원. 이거는 월세로 따지면 전세는 보증금은 백으로 나눠주라 그랬죠? 일억 오천오백을 백으로 나눠주면 백오십오만 원 더하기 오백오십만 원. 얼마를 받고 있는 거예요? 칠백오만 원을 받고 있는 거죠. 오 퍼센트보다 더 높아. 수익률. 삼 퍼센트 정도에 거래될 가능성이 높은 지역인데 일 층에. 굉장히 잘 샀죠. 그렇죠? 굉장히 잘 산 거예요. 그렇죠? 그런데 이분 굉장히 잘 샀는데 누가 낙찰받았는지 아세요? 저도 이거 처음엔 누가 낙찰받는지 몰랐어요. 찾아보니까 임차인이 받으신 거예요. 임차인이. 자기 이게 시세를 아니까, 임대료를 아니까 이분이 낙찰받. 굉장히 잘 샀어요. 이분은 대박은 몰라도 최소한 중박은 맞은 거예요. 최소한 중박은. 그런데 우리가 이거를 들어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했어야 돼요? 입지 분석, 가격 분석을 했어야 되는 거죠. 그렇죠? 저한테 배우셔서 바로 알고 가셨을 가능성이 높죠. 바로 이거 입찰 준비를. 그렇죠? 자, 그래서 그런데 저는 여기 이거는 이제 제 매매가 임대가 분석 팔 단계 중에 칠 단계까지 하면 이거는 뭐 충분히 오늘만 해도 이거 나왔잖아요. 그런데 팔 단계는 제가 어떤 분석을 하냐면요. 이건 프로그램을 쓰는 건데 제 만약에 매입가를 얼마를 정했을 때 내가 몇 년 동안 갖고 있으면 공실 그걸 이제 몇 개월 두면 수익은 얼마, 양도소득세는 얼마 내고, 그 다음에 내가 어, 양도 차익은 얼마 벌고, 그 다음에 임대 순수익은 얼마고, 임대 소득세는 얼마 내고, 이런 것까지 분석이 돼요. 그거는 이제 프로그램을 써야 돼요. 팔 단계에서. 그거는 제가 아까 뭐라 그랬죠? 숙제하신 분한테 프로그램 드린다 그랬죠? 자, 그래서 그렇게 돼야지 상가투자, 꼬마빌딩 투자가 쉬운 거죠. 그렇죠? 자, 그래서 이게 입지 분석, 가격 분석하면 상가 꼬마빌딩 투자가 어렵지 않다는 걸 아실 수 있겠죠. 그렇죠? 그전에는 이렇게 봐도 까막눈이잖아요. 그렇죠? 근데 제 잠깐, 지금 잠깐 가격 분석 단계 몇 개, 한 두 개 배웠는데 바로 아실 수 있잖아요. 그렇죠? 자, 이분은 사실상 최소 중박은 맞아요. 세금 다 빼도. 그렇죠? 이런 거 하나 하면 괜찮죠. 그렇죠? 이런 게 그래서 상가 꼬마 빌딩은 많이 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매물이 좋은 게 많지가 않아요. 누가 화수분 좋은 매물을 그렇게 막, 어, 던지겠어요. 아파트 토지도 그렇게 급매로 안 던지는데. 그렇죠?
나와 있는 게 좀 안 좋은 것들이 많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급하게 생각하시지 마시고요. 일중에 한 오 년에 내가 더군다나 중개사님들은 매물을 먼저 봤잖아요. 상가 꼬마 빌딩. 여러분들이 투자할 수 있는 이런 보는, 투자를 보는 눈만 있으면, 입지 보는 법, 가격 분석하는 법만 눈이 있으면 여러분들 진짜 이게 중개로는 여러분들이 그냥 생활하시면서 큰 돈은 이 투자, 이 능력이 있으면 매물을 먼저 보시기 때문에 어떤 누구보다 좋은 그런 물건을 찾아내실 수 있죠. 그렇죠? 자, 그리고 많이 하실 필요가 없어요. 오 년에 십 년에 한 건만 해도 돼요. 사실상. 그렇죠? 자, 그리고 이건 이제 우리가 그 가격 분석에 대해서 이제 배웠어요. 자, 괜찮죠? 그렇죠? 완전히 잠깐인데 신, 여러분들이 진짜 정말 엑기스 배운 거, 와, 신기하다 아실 수 있겠죠? 그렇죠? 자, 잠깐 이제 쉬고 다음 강의에서는 우리가 입지, 입지 분석법 문제를 한번 풀어보겠습니다. 자, 조금 이따 봬요.